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3월 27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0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함께 찬송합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20장 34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98면에 있습니다. 사사기 20장 34절에서 37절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34절부터 지금 봉독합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10,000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25,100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브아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하매 복병이 급히 나와 기브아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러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알지 못하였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눕니다. 복음서 말씀 중에 세례 요한이 한 말이 있습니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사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친척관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였다 말합니다. 나는 내 조카의 이름과 살고 있는 집과 직업과 연락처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조카를 안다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조카가 감당하는 삶의 무게와 기쁨과 걱정을 과연 나는 알고 있을까요? 세례 요한이 하고 싶었던 말씀은 그 사람의 알려진 피상적인 신분으로 파악하는 게 아니라 인간적으로서 더 다가가는 심연의 존재에 대한 물음을 묻고자 하고 있다고 봅니다. 대화를 하다 보면 특정 행동이 죄인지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테면 결혼하지 않는 것이 죄인지 질문하는 식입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을 죄를 피하면 선한 사람이라고 여기는 태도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특정 행동보다 우리가 본질적으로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사사기 20장에서 베냐민 지파는 기브아 사람들이 저지른 악행을 감싸고 전쟁을 선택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죄악을 인정하기보다 이를 방어하기 위해서 싸웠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단순히 잘못된 행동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사사기 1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라고 명령하셨지만 베냐민 지파는 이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사소해 보였던 불순종이 점점점 더 큰 죄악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작은 죄가 큰 죄로 번졌다고 볼 수만은 없습니다. 애초에 하나님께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결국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도 비슷한 실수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죄의 크기를 따지며 사소한 죄는 괜찮다고 여기지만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입니다. 죄가 되는 행동만 피하려 하기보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이 어떠한지 근원적으로 돌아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베냐민 지파는 결국 자신들의 죄악을 직면하기보다 감추고 합리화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기브아의 죄를 지적받자 회개하기보다 오히려 전쟁을 선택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지적받았을 때 변명하거나 분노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바른 태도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자신들에게 뛰어난 전사들이 있다는 이유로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전투에서 승리하자 더욱 자신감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는 거짓된 승리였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전략에 무너졌고 완전히 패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죄악은 직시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강점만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잘하는 부분을 강조하며 근본적인 문제를 외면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다간 결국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기회를 잡느냐 놓치느냐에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어렵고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더더욱 어렵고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드러내시는 분이자 동시에 용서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숨기려 하지 말고 겸손하게 회개하며 나아갑시다. 베냐민 지파는 마지막까지 돌이킬 기회를 놓쳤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깨닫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는 우리의 잘못을 깨닫기 어렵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나아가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신앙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잘 모릅니다. 아니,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수하고 죄를 짓고 망하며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 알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가게 하시고 모르고가 아니라 알고 따라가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기도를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